제가 일본에서 지하철 카드로 타는 법 알려드릴 건데요. 바로 이 마카오 카드로 진행할 겁니다. 먼저 이쪽 보시면은 contactless 그림이 있어요. 이거 확인하시고 카드에도 이렇게 contactless 그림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대리님 집중하세요. 여기 또 비자 카드, 저희 또 비자 카드로 진행하고 있고 간단하게 노선도도 나와 있습니다.
일로는 못 가요?
또 이게 모든 개찰구가 되는 게 아니라 contactless 되는 개찰구가 따로 있다고 합니다.
아, 그래요?
저희는 이 아까 제가 보여드린 그림 있죠? 자, 타볼게요. 잘 따라오셔야 돼요.
정우 씨 여기 탭이라고 써있잖아요.
죄송해요. 너무 긴장했나 봐요. 이런 훌륭한 서비스를 제가 모실 수 있어가지고. 얍. 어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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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오, 오, 된다. 잘 다녀와요.
어디 가? 어, 어디 가요?
이따 봐요. 화이팅!
연락해요. 나 진짜 가?
무슨 캐릭터인데요? 아니, 이거 약간 애니메이션 그거 아니에요?
맞아, 터치.
귀엽다.
자, 이제 아사쿠사에 도착했고요. 아까랑 마찬가지로 마카오 카드로 나가보겠습니다. 자, 쉽죠? <laughs>